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일단 오늘 이 급락은 피할 수가 없는 차바이오텍이지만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자, 지금은 절대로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구간이죠. 네, 특히 지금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나오면 우리가 이 과거 차트의 흐름들을 보면서 저점을 찾고는 하는데 사실 지금 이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오신 우리 구독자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렇게 차트가 다 깨져버렸는데 이게 되겠냐, 망한 것 같다. 자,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냉정해지셔야 되고, 자, 이 반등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린 게 우리 투자자들만 물린 게 아닙니다. 이 차바이오텍에 돈을 빌려준 이 쩐주들도 같이 물려 있기 때문에 흔히 우리가 지금 이 에프아이, 재무적 투자자들이라고 얘기하는 세력들은 물론 이 전환사채 물량들은 발행가액을 조절하는 refixing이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보다 유리하기는 하죠. 하지만 지금의 흐름상 얘들도 물려있는 거는 분명하고, 그렇다면 이 물량들은 우리와는 다르게 이 큰 자금을 운영하는 집단들이기 때문에 전문 투자자들을 투입해서 반드시 이 반등을 만들고, 자, 그리고 나서 exit를 할 겁니다. 특히 지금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의 일정들을 잘 알고 있어야 우리가 더 좋은 기회들을 잡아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관련 부분들, 이 쩐주들은 얼마의 주식을 들고 있는지 이걸 알아야 우리가 단기 반등의 크기들도 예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유상증자 일정들에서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들 전부 방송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자, 일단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전략에 대한 준비들을 해 가시기 바라고, 특히 지금 구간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이 한 방향으로 집중을 해야 유리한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물론 제 방송을 모든 차바이오텍 주주님들이 보실 수는 없겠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한 분이라도 더 방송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꼭 부탁을 드리고, 자, 지금 아직까지 장중이니까 빠르게 내용들 체크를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흐름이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아랫꼬리도 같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조만간 반등이 나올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은 완전히 지금 우리가 초단타를 하는 게 아니라면 절대로 안 건드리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런 급락이 나오면은 이 급락이 안정화되는 데에는 이 시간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기본적인 이 물량 소화의 패턴들, 자, 이것만 지켜도 우리가 크게 물릴 일은 없다고 말씀을 드리죠. 물론 보다 정확한 맥점들은 우리가 이 실시간 수급에서 메이저 수급의 움직임들도 체크를 하면은 훨씬 더 좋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물량 소화하는 과정들만 우리가 확인을 하고 이런 급락 종목에서 저점을 찾아가더라도 자, 최소한 크게 물릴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뭐 제가 상당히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고, 또 이 부분들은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는 이 매매 기법, 여기서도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들이죠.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자료 요청하시면은 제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고요. 자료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저점을 잡을 준비를 하는 건 중요하겠지만, 자, 이게 정말로 오를 것이냐, 그죠? 이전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매매했었던 이 에스티엑스나 대한전선, 지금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노란 박스 구간, 여기에서 주주배정 유상증자 공시가 있었고 이후로 이런 반등 흐름들이 나왔었죠. 자, 하지만 보시면 어떻습니까? 차트는 안 좋아요. 그죠? 자, 지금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자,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여기 이때였었죠. 자, 그런데 과거의 흐름들을 보시면은 자, 지금 이런 흐름들. 자, 이게 정상적인 흐름들이 아니죠. 차트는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나오는 종목들은 다 안 좋아요. 지금 이 차바이오텍뿐만이 아니라 뭐 정상적인 차트의 흐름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다 죽여놓고 주주배정 유증까지 때리고, 자, 그리고 나서 반등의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어딜 기준으로 나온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바로 이 권리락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권리락 전까지 저점의 기회를 잡아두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들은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진행이 된 이후로, 자, 이후의 흐름들을 좀 보시면은, 자, 생각보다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나와요. 지금 먼저 일, 이 차 발행가액 기준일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 신주 권리권을 상장하는 오 거래일 동안에는 또 상하한의 제한도 없죠. 이 오 거래일 동안에는 하루에 뭐 오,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도 있고 반대로 빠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노리는 전문 투자자들도 많이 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지금 이 권리락 전에 이 저점을 잡아놨었던 투자자들에게는 더욱더 많은 기회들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유상증자를 참여를 할지 안 할지는 우리가 나중에 이 신주거래에서 결정을 하게 되겠지만, 이 유상증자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한 전문 투자자들은 반드시 유입이 된다. 바로 이 권리락 전에. 그죠? 그래야 지금 이 신규 매수자들도 유상증자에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 최대주주의 유증 참여 비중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증권신고서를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은 총 배정 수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 그죠? 청약 참여를 계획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자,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들을 참여를 해준다면은 더욱더 좋겠죠. 그래서 이전에 매매했었던 이 에스티엑스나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전부 이 최대주주 참여가 있었고, 그래서 유증 이후로 지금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엑스티엑스 같은 경우에도 유상증자 이후에 지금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흐름들을 만들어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나오는 이유가 뭐죠?
그쵸? 회사의 자금 여력이 안 되니까 주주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전까지 지금 이런 기업들은 실적도 안 좋았을 거고 기업의 파이프라인들도 상당히 약해졌을 겁니다. 안 좋은 일이 많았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망가질 대로 망가지는 차트의 흐름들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차바이오텍에 돈을 빌려준 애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증권신고서에서 이 증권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여기 이 부분입니다. 지금 이 육 회차 그리고 칠 회차 이 전환사채 물량들과 신주인수권 부사채 물량들, 이 아래에도 있기는 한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전환 청구 기간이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부터예요. 여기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유상증자가 끝난 이후의 부분들이죠. 자, 이거는 나중에 유증 이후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얘네들이 전환 청구에서 차익 실현이 나가는 이런 흐름에 대해서도 우리가 준비는 해야 되겠지만은, 자, 아직까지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부분들이고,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육 회차와 칠 회차, 자, 여기에서는 지금 언제든지 전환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죠? 아직까지 미상환된 부분들이에요. 지금 여기 이십사만 주 그리고 사십오만 주 정도가 되는데, 지금 차바이오텍의 일일 평균 거래량이 삼십만 주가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작은 양이 아니죠. 자, 그렇다면 이 물량들이 이번 유상증자 이벤트에 상승해서 exit할 확률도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물량들의 전환가액을 보시면은 만 육천백삼십삼 원이죠. 물론 이번 exit를 위해서 또 지금 이번 유상증자에 대한 저점, 지금 이 권리락일 전까지 저점에서는 다시 한번 대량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평단가가 조절이 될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저점에서 유입되는 메이저 수급의 물량들을 확인을 해 간다면 지금 이 실시간 수급에서 투기 창구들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그 물량들을 판단을 해 간다면은 대략적인 평단가가 확인이 되면서 우리가 어느 구간대에서부터 조심을 해야 되는지 보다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예정 발행가액이 지금 공시에서 만 팔백 원으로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지금 최근 한 달간의 평균 주가를 계산을 한 부분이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유상증자 이천오백억이 나온 거고, 자, 그런데 이거는 앞으로 일 차, 이 차 신주 발행가액 기준으로 다시 바뀔 겁니다. 그러면 일단 당장 앞에 있는 지금 이 일 차 발행가액 같은 경우에는 신주 배정 기준일 전에 삼 거래일 평균이기 때문에 지금 기준일이 일월 이십사일이죠. 자, 이 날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삼 거래일, 이 흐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자, 이때까지 최대한 주가를 저점에서 끌어올리면서 신주 확정가액을 높이려는 흐름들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안 되고 만 팔백 원 이하로 주가가 빠지게 된다면 이번 유상증자를 실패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번 권리락일 전까지 좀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이 권리락일 전에서의 저점만 잘 잡아두면은 권리락일 이후에 나오는 일 차 반등 구간들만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리스크 회복과 수익 전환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 차적으로 지금 권리락일까지 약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저점의 변화들, 그리고 수급의 변화, 그리고 시장의 움직임들은 제가 계속 체크하면서 특이사항은 빠르게 공유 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들 확인을 해 가시면서 꼭 대응을 해 가시고요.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구독 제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십시오. 바쁘신 분들은 지금 이 수급의 변화, 시장의 변화들을 체크해 가는 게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제가 구독자님들 수익 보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방송도 드리는 부분이고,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뭐 멤버십 같은 돈 받는 걸 운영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조금씩은 움직여 주셔야지 저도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차 신호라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중요한 신호들 그리고 라이브 방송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권리락 이후에 또 끝나는 게 아니죠. 지금 이 유증 공시 내용들을 좀 보시면은 지금 여기 하단에 이 신주 인수권 증서 상장 예정기간이라고 해서 이월 십칠일에서 이월 이십일일까지 오 일이 있습니다. 그죠? 지금 이게 이 신주 권리권 매매가 진행되는 기간인데, 자, 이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상한과 하한에 제한이 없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생각보다 큰 수익들을 추가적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유상증자를 참여를 안 한다고 하면 여기에서 최대한 수익을 만들어서 팔고 끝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유상증자를 참여를 해야 된다라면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최대 주주의 참여율이 증가를 한다라면은 당연히 참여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 신주 배정의 기준들을 좀 보시면은 한 주당 영 점 삼구삼 정도. 자, 그러면은 우리가 천 주를 들고 있다고 하면은 삼백구십삼 주 정도를 유상증자를 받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삼백구십삼 주가 아니라 천 주를 받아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가 유상증자를 참여를 한다라면 지금 이 유증 물량들이 어쨌든 시세보다 저렴하니까 맥스로는 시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들도 나오기 때문에 기존 주주님들은 평단을 조절해 가시는데 매우 유리하겠죠. 그래서 다양한 전략으로 충분히 이 기존의 에스티엑스나 대한전선처럼 우리 주주님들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혼자 하지 마시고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지금 관련된 특이사항들은 제가 이 수급들의 변화, 시장의 변화들 계속 체크해 가면서 공유를 드릴 거니까 내용들 확인해 가시면서 꼭 대응들을 하시고, 앞으로 약 이, 삼 개월 동안 일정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 안에서의 나오는 변동성들, 일정에서 발생되는 변동성들에 대한 대응들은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처음 겪어보시는 분들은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차바이오텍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벌써 삼 개월이 넘게 힘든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계좌가 수익이신 분들보다 손실이신 분들 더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부터 이 원금 회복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카카오톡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이고 고마운 마음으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원금 회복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강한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는 집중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단기적인 매매들도 병행을 해가고 있는데 최대한 안정적으로 원금 회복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금 회복이라는 게 절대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있다라면은 이게 삼십 퍼센트 수익으로 회복이 되는 게 아닙니다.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야 원금 회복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면서 지금 이런 수익을 만드는 게 뭐 일주일 만에 뚝딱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이 프로젝트는 삼 개월 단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또 인원이 너무 많으면은 우리가 매매하는 데에도 제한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프로젝트 인원은 육백 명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 명 정도는 더 오실 수가 있으신데 혼자서 시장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꼭 도움들을 좀 받아 가시고요. 그래도 인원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신호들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좀 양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프로젝트 신청 방법 잠깐 설명드리면 지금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 누르시면은 지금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라고 링크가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기 누르시면 지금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에서 원금회복 프로젝트 체크하시고요. 여기 이메일 꼭 체크하시고 프로젝트 방 링크하고 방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참여 코드 여섯 자리 숫자 같이 받으실 연락처만 기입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니까 뭐 사연까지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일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해 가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꼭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특히 지금 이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이 현금의 흐름이 좋지가 않으실 거예요. 자금적인 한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프로젝트 방에서 종목도 많이 운영하진 않습니다. 지금 이번 상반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이게 육 개월 동안의 기록이다 보니까 종목이 많지가 않죠. 하지만 지금 이 시장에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하지만 이 재료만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죠? 네, 여기에서 강한 수급들이 받침이 되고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매를 해 간다면은 그 안에서 발생하는 변동폭들 상당히 크게 나오죠. 네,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잘 살려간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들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렇게 매매를 해 가시면서 생각보다 큰 수익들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들 좋아하고 계시는데, 제가 그래도 구독자님들 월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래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 구독자방 운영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죠. 한두 종목 정도는 이 단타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소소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도 같이 병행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장중에 한 두세 번 정도 핸드폰만 확인할 수 있으시다면은 누구나 대응을 해 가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고요. 지금 이 곽철과 한번 같이 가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월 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간다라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지금 이 주식이라는 거 절대로 한 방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수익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과정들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렇다고 계속해서 수익만 나는 게 아니죠. 네, 보시다시피 저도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해가면서 이런 리스크가 발생이 됐을 때 이 부분을 최소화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쌓아가는 이런 과정들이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습관을 길러 가시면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한번 동행을 해보실까 하시는 분들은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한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것도 하나는 있죠. 네, 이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들 오셔서 같이 동행들을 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주식을 통해서 누구한테 손 안 벌리고 이 전업 투자자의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자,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기본 이상의 공부는 좀 꾸준하게 해 가셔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들을 보면서 우리가 거래를 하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없으실 겁니다. 최소한 지금 이렇게 추세가 전환이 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은 분석을 통해서 좀 확률 높게 진단을 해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나만의 매매 기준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매매 기법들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반드시 돈을 버셔야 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서 열 번 싸워서 일곱, 여덟 번 정도 이긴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주식이 재미없다는 얘기는 안 하시겠죠. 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장에서 투자해 가실 수 있는 기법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좋은 매매 기법들과 이 투자의 방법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제가 개인 채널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는 영상들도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 유튜브 검색창에서 쾌걸조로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주식 쾌걸조로라고 채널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네, 오셔서 공부들도 해 가시면서 주식 투자를 해 가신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이 이제 곧 올라갈지 이걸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급등 전에 발생하는 패턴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백 퍼센트 오른다? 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래도 이런 흐름들이 발생을 했을 때, 자, 팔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이런 종목들을 찾는 방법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자, 지금 이 부분은 제가 주식을 이십육 년 동안 지금 투자를 해오고 있는데, 네, 이 투자를 해오면서 실질적으로 제가 매매를 해오면서 돈을 벌어가고 있는 아주 중요한 패턴들과 기법들입니다.
지금 제가 내년에 책을 발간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책을 사시라는 게 아니에요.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 그 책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가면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찾는 방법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갈 때 어떠한 기준들을 잡고 매매를 해가면은 리스크 관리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갈 수 있는지, 이런 관련 부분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가장 중요한 것들만 꼽아서 우리 시청자님들께 공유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 검은 선, 가장 중요한 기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기준선을 세팅하시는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지금 이 기준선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자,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훨씬 더 확률 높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찾을 수가 있는지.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종목들이 급락이 나올 때나 아니면 급등이 나올 때가 있죠. 네, 이럴 때에도 이 종목의 추세가, 커다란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는지 아니면 상승으로 바뀌는지, 자, 이런 구간들을 어떻게 찾아가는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 지금 이 부분은 왜 중요합니까? 특히나 우리가 매매를 해가면서 급락이 나오는 종목들 정말 많이 보시죠. 네, 그런데 이 급락 나오는 종목들 그냥 덥석덥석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매수하고 나서 또 빠진다. 그래서 그냥 스트레스만 더 받으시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 급락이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가 돌아 나오는 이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물량 소화하는 패턴을 찾아간다면, 자, 우리가 저점에서의 매수의 기회들을 잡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쌍바닥 패턴도 있고, 뭐 쓰리바닥도 있고, 다중바닥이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뭐 이런 역헤드앤숄더 패턴들도 있을 것이고, 자, 이런 패턴들을 우리가 찾아가면서 저점에서 매수를 준비하는 전략들, 네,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도록 정리를 해가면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만 정리를 해놓은 자료입니다. 이거는 시청자님들 무조건 받아가세요. 네, 무조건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갭 같은 경우에는 단타 매매를 할 때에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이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우상향 추세를 달리고 있는 종목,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지 훨씬 더 좋은 수익률이 나오는 기간들도 있죠. 네, 이런 달리는 말에 어떻게 우리가 훨씬 더 안전하게 올라탈 수가 있는지, 이런 기법들을 전부, 전부 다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좀 여유가 되신다면은 지금 이런 검색식 아시죠, 여러분들? 네, 내가 원하는, 그리고 급등이 나오는 패턴에서 특히나 이 단타 매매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우리가 매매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이 발생하는 시그널이 딱 포착이 됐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절대 공유 안 드립니다. 그죠? 네, 하지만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서 어떤 흐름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해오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 검색식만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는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매매 기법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자, 공부, 공부하셔야 돼요. 네, 공부라고 육사삼칠에 칠사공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첨부 파일 발송을 드릴 테니까 내용들 반드시 저녁에 십 분씩만 시간 내십시오. 네, 십 분씩만 시간 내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신다면은 약 십오 일 보름 정도, 네, 보름 정도의 시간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올라가는 종목들을 찾는 시야가 발전이 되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반드시 지금까지 시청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네, 돈 버셔야 되는 분들입니다. 네, 반드시 이 부분들 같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네, 특이사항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서 발생되면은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